삼, 이, 일, S, D. 단축키하고, 어, S, D. 대군주 해야 되는구나. 대군주. 베스핀하고 죽으니까 벌레 또 만들고, 베스핀을 하느라고 죽은 건 아니야. 여기에 살아있는 거지. 열한 시에 있겠구나. 아, 연못을 이 뒤에다가 하고 세 마리 일로 가라 그러고, 씨씨티비가 여기서 내려오는 거니까 이쪽에 하나 하고, 얘는 이 뒤쪽에다가 하나 하고, 연못이 아직 안 됐지? 어, 가스통이 아직 안 갔다. 세 명 가고, 연못 다 됐구나. 여왕하고 바퀴, 바퀴를 하고, 대군주 하나랑 일꾼이 아직 꽉 차지를 못했으니까 또 여기서 토하고 있어. 증축하고 일꾼 하나 더하고, 바퀴 됐으니까 바퀴 하면 되겠네. 바퀴 이쪽으로, 아, 여기로. 입구 막기.
애벌레 쏘세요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대군주 벌써 없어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얘는 토를, 뭐야? 왜 토가 안 돼? 번식지가 돼야 되는 거야? 아, 그래? 그렇구나. 그거는 몰랐네. 항상 한 번은 증축을 하니까. 그래서 그냥 얘 원래 갖고 있는 스킬인 줄 알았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건이 하나가 있었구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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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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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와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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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옆으로, 옆으로. 아, 죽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지금 저글링 있다. 야야야, 아! 아, 에. 아이고, 아까운데, 오버로드. 죽어버렸네. 달려야지. 달려, 달려. 걸음이 늘어서, 느려서 좋은 거야. 빨랐어봐. 여왕한테 죽을 리가 있냐고. 여왕도 느린데. 근데 별거 없는 것 같던데 지금 가면은 얘가 다 죽일 것 같은 건데 지금? 저글링 몇 마리밖에 없던데? 바퀴 가면 다 쓸겠어. 가보자. 뒤에 이어서 더 가.
변형 완료.
계속 휘몰아치는 거야. 어차피 내가 점막 안 깔아도 저 집에 점막이 있는데 바퀴가 이기겠지. 안으로 쭉 들어가서 점막에서 싸우자고. 아이고, 히드라가 몇 마리 있네? 어머! 어머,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잠깐만, 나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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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송이 있어! 와! 빨리 집에 와. 저글링 몇 마리 있는 게 아닌가 봐. 밤송이까지 있다니까? 대군주가 좀 급하구나. 아이고, 괴멸충 두 마리 해야겠다. 세 마리.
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.
대군주가 없어서 안 된대.
빨라졌어? 괴멸충하고 내려와. 이제 집 지어야겠어. 별장 가스. 어, 왔다! 왔어, 왔어. 빨리 가시부터 죽여! 아! 야, 얘 큰일 났다. 가시 왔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가시 이거 큰일 났는데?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내가 저거 보려면 일로 안으로 들어와. 큰일 났다. 어, 쟤 일로 와봐. 근데 가시 어디 갔냐? 내가 잡았나? 가시를? 어, 이상하네. 아까 가시 두 마리 봤는데. 몰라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지금. 둥지. 대군주를 미리 하고 애벌레 쏘고. 아, 그래도 여기는 멀쩡히 살아있네. 둘이 여기 가고. 너 그거 놓고 가. 놓고 여기 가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야 뭐야 뭐야. 아, 위에. 어, 빨리 갈 수 있잖아. 뛰어 뛰어. 집에 와 그냥. 집에 빨리 와. 얘네 지금 토하는 애들 빼고 옆으로. 토하고 있는 친구는 여기다가 한 이쯤에서, 아이고, 아이 잘못 눌렀다. <laughs> 감시군주 됐어. 토시킬라 그랬는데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둥지 거의 된다. 두 명. 한 명 여기로 다시 가고. 왔다. 왔어. 얘 뭐야? 한 마리? 그냥 한 마리 온 건가 봐. 한 이쯤에 서 있을까?
공격력 업그레이드하고 타락기 한 마리만 하고 뮤탈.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
가스가 없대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가도 되겠는데? 가자, 가자, 공격 가자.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
아이, 잘못 눌렀잖아, 또. 여기 집 뛰러 간다. <laughs> 바로 터졌어. 씨, 씨, 씨. 아, 점막에서 싸워야 되는데. 어, 내가 이겼대? 안으로 더 들어가자. 남의 집 카페트에서. 야, 소라빵! 이리 나와! 아이고! 야야야야, 거기, 거기. 아파, 아파, 나와! 하지마! 아! 아, 뮤탈 자꾸 낚이네. 이리 와. 그 소라빵 치지 말라고. 이 들어와, 차라리. 아니야, 집만 부숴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, 안 되겠어. 씨. 집만 깨고, 씨. 어, 튄다.
변이 완료.
어, 가시다. 나 감시군도 있는데. 쟤 들어가다가 죽었어. 들어가다 실패. <laughs> 저 밤가시가 너무 들어갈 때 오래 걸려갖고. <laughs> 땅 파는 게 거의 손으로 파는 정도야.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위로 올라와야겠다잉. 거기 소라빵 있는데 가지마. 다 밀어버릴 수 있겠는데? 도망가는 애들 간섭하지 마. 아, 저기 소라빵 땅에 들어갔다. 아, 집만 딱 부시고 가면 좋겠는데 너무 또 앞으로 가면 안 되는데. 이리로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. 어, 또 멀리 가네. 아이, 가지마, 거기는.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
가시는 없고. 집은 하나도 공격을 안 했어? 어이구야. 여기다 씨 날려버려. 아이고, 죽었네.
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.
가스가 모자라대. 와, 위로 막 솟구치네, 피가. 어, 아니야, 나 안쪽으로 가지마. 집만 쳐, 집만. 두 칸, 한 칸. 다 깼는데? 이리 와봐. 집이 또 있나 보다. 그새 또 지었어? 집요한 녀석.
가스가 모자랍니다.
집이래요.